예, 나이가 먹으면 죽어야 됩니다. 어떻게 됐냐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종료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제 얼굴이 나옵니다. 방금 샤워를 했거든요. <laughs> 개판이죠? 예. 거기다가요, 그 민경욱이라는 놈 있잖아요. 그 듣보잡 같은 놈이 있잖아요. 민경욱이요, 어떤 놈이냐면은요, 제가 친할머니처럼 모셨고, 옛날에는 석유호텔의 그 주인이셨던 사람이고, 민비의 여동생이었나 언니였던 분이 민씨 할머니라고 해가지고 제가 친할머니처럼 따르던 분이 있었어요. 그 집안이 민비의 직계입니다. 그런데 정치하는 놈들이나 이런 애들한테 다 해가지고 재산 다 날리고 친일파들한테 욕먹고 그래가지고 석유호텔 뺏기고 막 이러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참 힘들게 돌아가셨어요. 민씨 할머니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 아니, 조용하시고 정말 단아하시고요. 너무너무 괜찮으신 분이었는데 말년에는 그렇게 아주 안 좋게 돌아가셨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신 어머님 집안 중에서 한 사람이 이순신 장군의 직계로 시집이 갔는데요. 친일파 놈들이나 이런 놈들이 이순신 장군의 후예들을 죽여놔가지고요, 정말로 거지처럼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김좌진 장군 말고 누구냐, 그하고 비슷한, 이청천 장군이요. 친일파 때문에 못 살겠다고요. 한국에 오면은요, 저희 그 어머님의 큰오빠한테 와서 한두 달 있다 가고 독립자금 받아가시고 그랬어요. 아휴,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렇게 세상에는 건들지 하면 안 되는 그 사람들이 있고요. 그런 근현대사를 실제 꿰뚫었던 집안에서 같이 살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님 집안은 황해도 해주가 그쪽이었는데요. 안창호 집안하고 친했어요. 그래서 안창호 선생님의 얘기도 듣고요. 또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이셨냐면요. 박원순 시장이 왜 이렇게 저런 거를 많이 할 수 있게 됐냐면은 기업가구의 일들을요. 삼성의 사장이나 회장 되신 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박원순 시장하고 이제 중학교 뭐 이런 고등학교, 초등학교 뭐 이럴 때부터 같이 다녔다가 삼성에서 성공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은요. 원순이가 하는 일은 옳아. 걔는 천재야. 걔가 무슨 일을 해도 우리는 도와줘야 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그렇게 우리나라의 기업에 쫙 포진해 있었기 때문에 아름다운 가게니 뭐니 이런 게 잘 된 거예요. 참여연대가 큰 게 박원순 시장이 키워준 겁니다. 그래서 그런 대기업들이 어마어마한 돈을 밀어주신 거예요. 그분들이 현직에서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사인하면 100억, 200억 같은 거는 그냥 쑥쑥 나가는입니다. 그 정도 위치니까요. 회장, 부회장이면 몇천억도 자기가 사인하면은요. 최지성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몇 조도 사인하면 그냥 이재용한테 보고하고 이거 회사에 줬습니다 하면 끝나는 그런 경우거든요. 아휴, 그런데 이 유시민 갖고 김어준 갖고 이런 듣보잡들이 세상을 잘 모르는 놈들이 감히 국민을 갖고 놀면서 친일파의 그 후손으로, 그러니까 조중동 그것들이 눈에도 안 들어왔던 게 제가요. 그래서입니다. 걔네 집안의 역사를 다 알고 있거든요. 아니, 도산 안창호 선생님하고요, 이청천 장군이 얼마나 힘들어 하셨는데요. 그 조선일보 그 방씨 가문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그놈들을 그렇게 싫어했었던 거예요, 옛날에는요. 그런데 최근에 와서 보니까 유시민하고 양정철하고 뭐 이렇게 노무현 대통령 팔아먹는 놈들이 그 짓을 하면서요, 문재인 대통령을 지금 완전히 따돌리고, 그 제일 심한 놈들이 누구냐면은요, 프레시안, 경향신문, 저희 고모부가 그 창립 5인 중에 하나인 한겨레, 이런 새끼들이 떠라이 짓거리를 해서 이렇게 돼서 제가 도저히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그 사업으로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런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게 제가 자서전을 써야 되는데 그 자서전에 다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근현대사가 실제 어떻게 됐고 전 세계의 최고학자들은 그것을 어떻게 보고 어떤 책을 썼는지 그 5천여 권을 분리해서 해야 됩니다. 아이고, 정말 신창재 회장님이 저하고 같은 제자 돌림이거든요. 그래서 교보문고 김성령 사장님을 소개시켜줘 가지고 우리 집안을 담당하게 해주셨어요. 신창재 회장님이 어떤 분이시냐면은요, 1조의 그 유산을 물려받았어요. 신영호 씨가 저희 아버님하고 같은 용자 돌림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 말할 수 없는 가족사로 어쩔 수 없이 서울대 원장을 하다가 교보를 맡게 된 거예요. 그런데 너무 선비 같으신 분이기 때문에 3천억의 세금을 낸 겁니다. 최초로 재벌에서요. 정말 선비 같은 분이세요. 그리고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이 신창재 회장님인데, 미국에서 딜로이트나 이런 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 그 사촌인데 지금은 뭐 연락도 안 되고 막 이러는데 너무 뭐 자기 너무 떠서 그 숙모님이 아예 뭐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그 친구가요, 골드만삭스에서 일하다가요, 그 누구냐, 맥케인 상원의원이 오바마하고 대통령 선거할 때 대통령 캠프의 밑에 그 조직 그 경제팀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있었어요. 그러다가 맥케인이 떨어지니까 그러면 공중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디 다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해내 월스트리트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에서 M&A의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 조 단위나 수십조 단위면 안 움직인대요. 그러니까 전 잘 몰라요. 정확하게는 요즘 한 30년 넘게를 제가 세상과 등지고 살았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근데 어렸을 때는 영이야 영이냐 하면서 친하게 지냈어요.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요, 그쪽 시장을 잘합니다. 대단히 유명하고요. 구글이나 이런 데에서 와가지고 그 노하우 좀 그 구글 인공지능에 신께 도와달라 그래서 좀 도와주고 그랬던 친구예요. 천재입니다. 스탠퍼드 대학 나고요. 근데 신씨 이 동문회 모이면요, 그 당시에는 자민련 애들이 그 국회의원들이 많았고요. 우리나라의 신호범 씨나 뭐 이런 사람, 심창남 씨나 그다음에 신우영 씨라고 저 같은 장애인인데 오바마 정부 때 그 장애인 정책을 총괄했던 분, 이런 분들이 전부 다 저희 집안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동문회 가면은 막 나와요. 그리고 남인순이 그 신씨하고 결혼해서 그 동문회 왔을 때, 아하, 여기는 자민련이고 막 이런 식으로 하고 간 거예요. 아이고, 깜도 안 되는 애들이었습니다. 그것들이 지금 이제 자기 세상 됐다고 저러고 날치고 다니는 건데요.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을 능멸하고 하고 다니는데, 아니, 저를 계속 이러는 거예요. 특히 LG하고의 악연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제가요. 25년간 이어진 이 악연을 이제 끝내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애인으로 평생을 살았기 때문에 장애인을 위한 일을 좀 하고, 제가 읽은 책들을 정리해서 교보문고를 통해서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가장 쉽게 어떻게든지 설명을 해서 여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런데 교보문고도 뭐 제가 미친놈인지 알고 돌리더라고요. 그런데 하긴에 그것 때문에 신창재 회장님이 힘드신 거예요. 거기에 걸려서요. 저희 그때 주주로 들어오신 분이 한박사 덕분에 들어온 사람 중에 안진 회장의 그 회계법인의 법인자, 저 회장님이 들어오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분식회계로 공중분해됐는데 딜로이트 안진이라는 걸로 해가지고 지금 고생하시더라고요. 그 우연찮게 25년 만에 이렇게 신창재 회장님 이게 떼어서 봤어요. 그 영희가 거기서 얘기하는데, 그 삼성전자를 어떻게 적대적 M&A라고 하려고 했던 놈들이 딜로이트보다도 더한 놈들이었고요. 딜로이트가 그거하고 비슷한 게 그런 적대적 M&A를 하는 아주 그 저질 개자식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신창재 회장님의 그 이 교보문고의 경영권을 탈취하려고 하기 때문에 신창재 회장님이 지금 힘드신 거예요.
그런데 <laughs> 제가 조용히 사니까 교보문고에서도요, 요즘은요 밑에부터 올라와야 되는 걸로 세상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윗 어른들 제 수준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너무 죄송스럽기 때문에 결과로, 그래도 내가 결과로 해서 올라가겠다. 이제 김성령 사장님도 물러나셨고 다 했으니까. 그래서 교보하고 밑바닥부터 차근차근 올라갈 겁니다. 요즘의 세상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거고요. 제가 이 갖고 있는 책에 여기에는 온갖 것들을 써놨습니다. 예를 들면 롤스의 한계, 칸트가 목표로 했던 거, 헤겔의 문제, 뭐 이런 거 다 써놨거든요. 우리나라 철학 교수 중에서 그 정도 수준에 이르는 놈이 한 명이라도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런 것들을 연대에 다 기증하고 죽을 겁니다. 그리고 디지털 약자들을 위해서 마지막 사업을 할 거고, 다음 주에 이제 장애인단체 총연맹의 실질적인 그 대부인 분이 계세요. 그분 때문에 우리나라 장애인들이 정말로 좋은 걸 하게 되고, 초대 회장이 김용익 씨였고요. 그리고 2대 회장이 김성재 씨라고 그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때 민정수석을 하셨던 분이세요. 그리고 세 번째 3대 회장이 이름을 까먹었는데요. 그 두 다리를 다 못 쓰시는 장애인이었어요. 이 무슨 국회의원이었는데요. 그게 거기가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이에요. 거기에 있는 사무총장님이 지금은 거기에 최고로 높은 자리에 오르셔서 다음 주에 만나서 하는데 저한테 장애인 신문사 편집국장을 맡기고 장총을 만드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장애계를 실질적으로 이끌어서 여기까지 오신 분이고, 그분 덕분에 우리나라의 많은 장애인들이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좋은 일 좀 하려고 했더니요. LG하고요. 그 맨 출발이요. 아휴, 참. 그리고 다 정리하고 끝날라 그랬더니 어저께 11시인가 뭐해서 뭐 제 영상을 하나 봤나요? 봤나 봐요. 그만하시죠? 이게 또 왔어요. 그래서 너나 잘 살아, 연락하지 마라 하고 말았거든요. 아, 내 숙모님이나 이런 삼촌들이요. 신장재보러, 이게 지워야겠구나. 하여간에 개보로 호적 팔아 그랬어요. 그래서 모든 걸 용서하고 다시는 얘기하지 말고 네 건강이나 챙기라고 했어요. 그래서 자서전을 쓰기로 한 겁니다. 근데 그만하시죠? 자기 아들 귀한 줄만 알죠? 아이고, 이기적인 놈들이 아주 대명사지만, 제가 오로지 형과 그 조카라고요 칭찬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제 친구들이 아휴 그만합시다, 내가 용서하기로 했는데 어저께 11시 넘게 온 그 11시 몇 분인가 10시 몇 분인가에 카톡으로 온 것 때문에 하도 열불이 나서요. 아니, 그 집안하고 LG 때문에 제가 간암을 2번이나 걸린 겁니다. 어머님은 하늘 속에서 돌아가시고요. 아버지도 속아서 돌아가셨고요. 그놈이 한 짓을 제가 말하면 이 나라에서 못 삽니다. 미국에 가서 살아야지. 근데 감히 기어올라요? 그냥 너나 잘 살아라고 한 건데.
에휴, 사람부터 되라고 좀. 세상에 정말 힘든 사람들 너무 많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일 좀 하고 죽으라고. 일베 같은 놈 좀 없애버리는데 동참 좀 하고, 박정희 씨나 그만 좀 우려먹고. 아휴, 나쁜 놈들 정말. 아이고.